와, 여름이다. 아직 내 발밑에 굴러다니는 난로, 얼마 전까지는 추워서 뼈까지 시리더니 벌써 후끈후끈 쨍쨍 뜨거운 햇살이 사방에서 쌍따봉을 지지고 삼고 몸에서 육수가 뿜어지는 더운 날, 가장 먼저 생각나는 음식은 냉면. 차가운 고기 육수로 내 맘을 시원하게 적셔주는 냉면, 냉면, 평양냉면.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이어진 전통 있는 평남 맛집. 어린이대공원 근처에서 언제나 나의 공복 산책을 방해하는 아주 오래된 노포 블루리본이 중국집 쿠폰처럼 줄을 갖춰 붙어있는 가성비 평양냉면 맛집 구의동 서북면옥. 일단 앉으면서 물냉면부터 주문하고 면을 섞기 전에 시원하게 육수부터 드링킹. 면을 살살 풀어서 메밀향을 더해가며 본격적으로 면치기 한판. 함께 먹는 제육은 무채와 함께 새우젓 살짝 찍어서 쩝쩌러 쩝쩌쩝쩌쩌 부드럽고 연한 소고기 수육은 양념장에 찍어서 맛있게 스르륵. 담백하고 건강한 맛에 커다란 만두도 간장에 살짝 찍어서 한 입에 양. 계절을 안 가리고 자주 먹고 얼마 전에 또 먹었지만 그래도 또 먹고 싶다. 서북면옥 평양냉면. 쌍따봉의 메모. 끝.